이 그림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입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의 한 수도원 식당 벽화로 그려진 이 그림은 작품성과 예술성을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의 제목이 최후의 만찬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22장 15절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내 몸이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 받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만찬 장면을 그렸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최후의 만찬, 유월절은 어떤 날일까요? 또 예수님께서는 왜 이 유월절 먹기를 간절히 원하셨을까요? 요한복음 6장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영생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9절 유월절을 예비하였더라. 떡을 가지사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떡은 내 몸, 유월절의 포도주는 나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유월절은 영생 주는 예수님의 살과 피가 약속된 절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월절을 지켰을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라고 하신 이유는 인류에게 영생 주기를 간절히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다음 날 십자가의 희생으로 당신의 살과 피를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고난을 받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영생 주려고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요한계시록 21장 1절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천국은 사망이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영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천국 가기를 간절히 바라셨기 때문에 새 언약 유월절을 통해 영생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최후의 만찬, 유월절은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이 담긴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의 축복을 약속하신 새 언약 유월절을 지켜서 영원한 천국에 이르시길 바랍니다.